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 금요일 날 아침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 또 친밀한 사귐의 시간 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지혜를 얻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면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팔 장입니다. 너 주의 사람아. 오늘은 영상으로 같이 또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너 주의 사람아 헛된 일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 다해 왕의 왕 섬기라. 너 주의 사람아 그날을 기다려 죄악의 밤을 이기고 새 아침 맞으라. 너 주의 사람아 교회는 부른다. 할 일이 많고 많으니 다 나와 일하라. 너 주의 사람아 충성을 다하여 십자가 높이 들고서 발자취 따르라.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아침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심으로 귀하고 복되고 또 승리롭고 값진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새벽 시간에 함께 모여 같이 기도하는 우리 새벽 기도꾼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새벽 기도꾼들의 기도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어 무엇을 구할 때 우리 하나님의 길이 열려지게 하시고 하늘문이 펼쳐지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부족되지 아니하도록 주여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번 일주일도 저희들 가운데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가정에서도, 우리의 사업장에서도, 우리의 직장에서도, 또 우리의 건강의 문제로, 또 우리 여러 가지 국내외적인 문제로 우리 함께 애쓰고 또 안타까워하고 기도하였던 모든 일들, 그러한 것들이 주의 뜻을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아름답게 결실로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새로워지고 강건해지기를 소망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 우리 영상으로 같이 읽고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강성하여짐에 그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제사장 용맹한 자 팔십 인을 데리고 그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을 막아 가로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이 왕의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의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노를 발하니 저가 제사장에게 노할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 앞에서 그 이마에 문둥병이 발한지라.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문둥병이 발하였음을 보고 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문둥이가 되었고 문둥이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졌고 별궁에 홀로 거하였으므로 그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국민을 치리하였더라. 이외에 웃시야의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웃시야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저는 문둥이라 하여 열왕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 열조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은 새벽 기도회가 좀 배경이 좀 다릅니다. 예, 예, 어저께 우리 새벽 기도회 때 눈치채신 분 계시겠지만은 뭔가 좀 영상에 문제가 있어서 영상이 좀 원활하지 못했는데, 에, 그게, 에, 예, 확실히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장이 나서 이제, 어, 본당에서 그 영상을 찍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이제 어디에서 찍을까 하다가 일단 목사관에서, 예, 사택의 제 이 스터디룸에서, 예, 영상을 이제 하고 있는데, 예, 저도, 어, 늘 본당에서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다가 이제 제 스터디룸에서 새벽 기도회를 전하게 되니까 굉장히 좀 낯설고 또 신기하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하루 이틀 고치는데 시간이 그렇게 걸리니까 아마도 오늘하고 내일 이틀은 이렇게 말씀을 전해야 될 것 같고, 어, 이제 아마 주일날까지는 그 이제 영상 그 장비가 이제 도착이 되고, 예, 고치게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새롭습니다. 이렇게 또 할 수 있어서 참 좋고요. 오늘 역대하 이십육 장에 있는 말씀, 아, 이 이십육 장은 유다의 왕 아마샤의 아들 웃시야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웃시야 왕, 이 열왕기 하에도 웃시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역대하, 아, 열왕기하 십오 장에 나오는데 거기에는 비교적 짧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칠 절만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이십육 장 전체가 다 웃시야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육 장 일 절에 보시면 어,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십육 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다. 이게 좀, 좀 생각해 볼 독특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니까 그 웃시야의 아버지 아마샤는 이 쿠데타 형 세력들이 나타나서 결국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라기스라고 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했는데 그 죽임을 당한 다음에 일반적으로는 그런 어떤 반역자들이 나타나면 그 가운데에서 누군가가 또 왕위에 오르게 되고 그 왕위를 찬탈하게 되고 이러는데 독특하게도 여기에서는 어, 웃시야의 아들이 다시 재등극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 쿠데타는 어, 이게 성, 성공했는지 승리했는지 뭐 실패했는지 이거는 잘 모르지만 일단락이 지어지고 그리고 이제 어린 웃시야가 왕위에 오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어떻게 보면 좀 특별한 일이죠. 이것은 아, 역대하의 그 관점, 역대기 기자는 어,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나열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역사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메시아, 이 메시아가 다윗의 씨로 해서 결국 나타나게 된다. 이것을 위하여서 계속 그것을 따라가고 있는 중인데, 그래서 북이스라엘에서는 뭐 기억하시는 분들 다 기억하시겠지만은 계속 쿠데타가 일어나면서 새로운 왕조가 등장을 하게 되고 또 다른 쿠데타가 그 왕조를 무너뜨리고 자기네들이 왕이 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 유다만큼은 아주 독특하게도 그런 쿠데타군이 일어났지만 그러나 그 쿠데타군에서 왕이 형성이 된 것이 아니라 다시 그 왕의 그 치에서 그 왕자들 가운데에서 계속 이렇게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다윗을 통해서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변하지 않는 진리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웃시야가 나이가 열여섯밖에 안 됐지만은 왕위에 오르게 되어서 삼 절에 보면 웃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십육 세에 이제 왕이 올랐으니 뭘 아무것도 잘 모르겠죠. 청소년이 뭐 그렇게 대단히 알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이 년 동안 반 백 년이 넘도록 왕위에 오르게 되었는데, 이에 대한 평가, 웃시야에 대한 평가가 사 절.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이 아마샤도 이 웃시야하고 비슷한 점은 처음에 출발할 때 괜찮았습니다. 이 아마샤도 굉장히 그 통치를 잘했었고 마지막에 가서 좀 안 좋은 모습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평가는 비교적 그러니까 좀 애매하긴 해도 그래도 잘했다 이런 평가를 받았는데, 이 웃시야도 출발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근데 그 하나님 보시기에 정확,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하는 그 어떠한 방법으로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렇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그리고 거기에는 이 스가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계속 옆에서 도와주고 또 협력하고 그리고 또 조언을 해주고, 이게 우리에게도 뭐 똑같습니다. 우리도 우리 자녀들도 키우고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하는데 누구하고 같이 머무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어떤 부모에게서 어떤 교육을 받고 어떤 그런 삶의 철학, 신앙의 그 모습, 이걸 받았느냐에 따라서 자녀들에게 확실하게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 그렇죠? 오 절 하반절에 보니까 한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을 찾을 때 형통했고, 그런데 이제 이 십육 절 이하에서 보니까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역시 이게 또 그 영향을 받습니다. 이 유전적으로 지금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좋았지만 가면서 교만해지더라. 그래서 이 웃시야가 한 일 중에 특별히 뭐냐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다. 이것은 이건 그 요즘으로 얘기하면은 내가 지금 군사력, 정치력을 가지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종교까지도 내가 아우르겠다라고 하는 독재자의 모습이 이 안에 나타나게 되는데, 하나님은 분명하게 선을 긋는 겁니다. 왕은 통치를 하는 것이고 제사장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제사장이 하는 것이고, 이걸 확실하게 분리를 해야 하는데 이 웃시야가 그 일을 자기가 감당을 하겠다, 내가 하겠다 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서 나병에 걸리게 됩니다. 이것도 참 불행한 일이죠. 우리의 말, 늘 목표는 처음에 좀 어렵고 힘들었어도 마지막에 갈수록 진가를 발휘하는 사람, 이건데, 요즘 계속 이 아마샤도 그렇고 웃시야도 그렇고 마지막에 가서 뭔가 좀 아, 부족해지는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에게 이게 또한 반면교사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쨌거나 이 웃시야는 그 스가랴라고 하는 좋은 사람과 함께 더불어서 좋은 통, 선한 통치를 했었는데, 이런 그 첫 생각, 이 처음 했었던 일들, 이게 초심을 잃지 않고 쭉 가는 거, 이게 우리의 바람이고 우리의 또 소원이기도 합니다. 우리 특별히 신앙생활 할 때에도 하나님을 믿었던 그 처음 은혜, 즉 처음 그 감격, 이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거 우리 반드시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또 복 주시는 그 삶의 자리에 날마다 이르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귀하고 복되고 또 승리로운 날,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서 형통케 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 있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마음에 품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또 파생되는 여러 가지 일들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기도하고요. 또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것, 이 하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새로운 힘과 또 새로운 능력을 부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와 능력 주시고, 특별히 요즘은 정신적인 건강도 너무나도 취약하고 육체의 건강도 연약해지는 이때인데, 하나님, 우리 주님이 주시는 새 힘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일어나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귀한 일들을 이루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해야 하는 일들, 만나야 하는 사람들, 또 처리해야 되는 일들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아여 주시어 아름답게 매듭짓고 또 아름다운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저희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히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하여 주심, 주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삶 속에 가정 속에 일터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